어? 야, 이거 인폼이다. 잉글랜드? RM? 웨스트햄? 개 갑분싸 씨발. 지난주에 인생 경기했네 이 새끼가. 바로 잉글랜드? RM? 또 나와? 야야! RM! 아! 아, 또 나왔네 이 새끼 인생 경기. 보웬. 야! 야, 인폼! 야! 야, 또! 야, 설마! 이연속은 뭐야 씨발! 야! 인폼! 야! 야! 또 나! 야, 4연탈 아니야! 뭐야 이건! 이 미친 새끼가! 나들은 말이야! 구독과 좋아요! 에? 막 하고 막 그랬어? 야, 이거 좀 다르다. 간다. 이거 가. 그렇지! 가야지. 왜 국기가 안 나와? 맞아! 산체스. 여기서 산왕이 언제적이냐. 와, 산체스. 맹구 때 너무 맹구가 금지합니다. 저 맨유 팬이에요. 항류라고 불러주세요. 진하다. 가냐? 아니. 아이씨, 이거 태블팩이야. 왜 이래 진짜. 아니, 우리가 웬 말이야. 아, 10년 전으로 돌아가고 싶네. 그래도 우리 황유의 레전드 대우해드려야지. 속가 53 실화야? 걸어다녀? 어! 가! 가! 포르투갈! 엘렌! 벤피카? 씨, 근데 안 돼. 아니, 라파! 씨발! 아니, 씨. 야, 씨. 미쳤네, 진짜. 야, 가! 가! 그래! 가자, 가. 아, 케디라! 속가 45? 독일 애들은 원래 중미 애들이 안 뛰냐? 아, 느낌 아니야. 아, 바로. 어! 야, 이거 그거 CAM? 첼시? 씨발! 야, 얘가 안 걸어와? 와, 워크아웃 아니야? 아약스에서 하드 캐리하고서 요번에 이적생 첼시로 우리 지에으가 잘하던데 가마차기. 여기 어? 웨일즈! 베일? 베일! 가레스 베일! 니가 여기서! 야, 근데 오버롤 왜 이래? 토트넘 나왔으면 왼쪽 손흥민 가져야지. 이거 봐. 어, 이거 그거구나. 잉글랜드? 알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설마 안돼. 트리피 안돼. 트리피 아, 트리피 아! 여기 채널에서 좀 우루과이? CB? 고딘? 에? 진짜 가시죠. 가자.
야, 어! 야, 씨! 알폰스 데이비스! 아, 데이비스 오지지 뭐야 이거? 아, 개이득인데? 야, 속가 봐봐. 미쳤다. 와, 음바페야. 왔다! 워크아웃! 워크아웃이야! 처음이다. 프랑스? 아, 설마. 그리즈만! 그리즈만! 이야, 씨! 워크아웃. 흐려! 프랑스? 설마. 어? 요리스. 나이스! 요리스! 골키퍼는 요리스지! 너 주전! 근데 워크아웃이 아닌 애들도 돈이 되는 애들이 좀 있어. 야, 히살리쇼. 얘도 81밖에 안 되는데 손흥민은 진짜 대단하구나. 어? 가자. 12? 보아텡? 아. 아니, 베르통언 벤피카로 언제 갔지? <laughs> 야, 이거 뭐야. 잘 가요. 아씨, 나올 것 같은데? 야, 뭐야 이거 맨유 이거 예전 뭐 추억의 선수팩이냐고. 미키타리안 뭐야? 아, 이거 호아킨 안 나오나 했다 진짜. 씨. 우리 2002년 월드컵 때 추억의 선수. 흐리게 흐리게. 아씨, 진한 거 같은데? 브라질? CM? 뭐야? 아씨, 갑분싸. 파울리뉴. 이제 좀 있으면 헐크 나오겠네. 진짜 나왔네. 어벤져스 영화나 찍으러 가세요. 머리 안 자르냐. 아니, 머리 왜 길렀어 또 헐크 형. 좀 약간 순수하게 보이려고 그러나? 제발 워크아웃이야? 뭔데? 어? 아이씨. 아, 왜, 야, 아이, 야, 야, 씨. 아, 진짜 왜 그래? 카드팩 왜 이래 진짜. 개망이래 진짜. 우레이가 웬 말이야 이게. 어, 뭐야, 워크아웃인가? 아닌가? 잘못 봤나? 브라질? 시드? 리버풀? 파비뉴! 파비뉴! 파비뉴 좋지! 역시 중미의 중심 리버풀이 우승할 수 있었던 주역 바로 파비뉴지. 이런 반다이크 나와야 되는데. 어? 이탈리아? 12? 유벤투스? 보누치! 아우, 보누치도 세월 앞엔 장사가 없네. 아, 노걸음이네. 아이콘 한번 나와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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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폼?
주간 최우수인데 오버롤이 70. 아니 왜 잘한 거야? 왜 지난주에 인생 경기한 거야 이 새끼야? 지난주에 인생 경기한 애들 저렇게 인폼으로 주거든요. 어? ST? 에버튼 또 나오나요? 인폼? 뭔데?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이런 확률이 더 어렵지 않냐고. 왜 인생 경기했어? 지난주에 뭐 어떻게 했길래 그래 이 새끼야. 왜 인생 경기했어 또? 또 나왔네 이 새끼야. 잉글? RB? 맨체스터 시티? 워커? 워커 달달하지. 워커 달달하지. EPS 코드에서 오른쪽은 원탑이라고 봐도 돼. 일단 속도가 지금 넘사기 때문에 워크아웃 한 번만 흐리게. 어? 바이에른 뮌헨? 알라바! <laughs> 알라바가 이걸? 뭐 알라바 달달하지. 스페인? 노페인? LW? 안수파티! 오! 인포! 안수파티가 또 인생 경기에 했구나. 좋았지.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브라질? LB? 유벤투스? 알렉스 산드로! 달달하지? 산드로? 어? 좀 다른데? 잉글랜드? RM? 웨스트 갑불싸네? 이 새끼 또 지난주에 인생 경기 했나요? 워크아웃! 제발! 왔어. CAM? 외질? 아니, 어? 바이에른 뮌헨 뮬러! 아, 뮬러! 아, 씨, 레반이 안 나오네, 레반이가. 아, 뮬러 근데 좀 이제 좀 하락세긴 하지. 아쉽지. 제발. 메시? 파리생제르맹. 아, 디마리아! 야, 씨, 메시인 줄 알았어, 메시. 와! 와, 아르헨티나에 RW 나왔으면 메시 아니냐? 레오? 경기장 밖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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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네? 잔디 보는 거 잘 보세요. 문이 열릴 때 잔디가 거의 방금 보였지? 방금 거의 방금 저 멀리 있는 문에 잔디가 나는 관중이랑도 눈이 마주쳤어. 잔디가 안 보여야 좋은 거 나오는겨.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카드의 왼쪽 오른쪽 선, 노란색 선 없죠? 이러면 입국컷. 바로 인사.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저와 마찬가지로 클럽 갔을 때 이제 벤치 먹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 번만 워크 가자. 씨. 프랑스? GK? 아닌데 이건 망다나?
아싸 호랑나비. 호랑나비. 민국이 형 어서오고요. 어? 야, 이거 인품이다. 잉글랜드? RM? 웨스트햄? 개 갑분싸 씨발. 지난주에 인생 경기했네 이 새끼가. 오씨. 미나미노가 웬 말이야. 와씨. 약 올리냐? 머리 깎아라. 한 번만 걸어 진짜. 아유 진짜. 왜 저 밖에를 못 나가냐. 뭐야, 에릭 다이어. <laughs> 바로 잉글랜드? RM? 또 나와? 지난주 또 인생 경기 또 보내요. 보엘 3장 뽑았어요? 진한데? 아닌가? 아, 잘못 봤나? 뭔가 색깔이 다른 것 같은데 아닌가? 꿈이야? 어, 꿈. 토트넘? 오! 프랑스? GK? 망당나 씨렘 또 나왔네 이 개. 흥국이 씨 호랑나비. 오늘 왜 이러냐? 워크아웃! 가자! 제발! 제발! 뭔데? 독일? CM? 레알마드리드 크로스! 크로스! 어우, 춤 열랄하게 추네! <laughs> 아, 근데 속가가. 야야! 네덜란드 CM? 리버풀? 베이날두! 와! 오버롤 1만 높아서도 워크아웃인데 날둠이 나쁘지 않지 EPL에. 어? 황희찬! <laughs> 어, 진짜라! 야, 오버롤 77이야? 어? 아, 마이애미가 이과인? 아, 프랑스 또 K? 망다나? 5장째야 개새끼야. 아니 진짜 호랑나비 한번 춤춰야 되나 진짜. 워크아웃! 야, 뭐야 오늘! 제발. 이탈리아? ST? 임모빌레! 아우 씨, 아쉽다. 아, 얘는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리그가 아쉬운 거야. 어? 아자르! 아! 어, 도르트문트의 아자르가 레알 아자르가 아니고 도르트문트의 짭짤 아자르의 동생이 나오네. 야, 근데 얘 좋아졌다. 한 번 더 걷는다 이거. 난 믿는다. 웨일즈? 베일? RW 베일. 토트넘 또 1!
어서 오고 베일. LW 나와. LW LM 손흥민 다 왔어 진짜. 와. 아니 근데 100만원 현질했는데 프랑스 또 K?
호랑나비 한 마리가.
망단나 지금 좀 있으면 10장 될 것 같거든요? 와 씨발. 아 오리. 아 뭐야 이거. 토트넘 씨. 아 손흥민 빼고 다 나오네 진짜. 워크아웃. 야! 야 가자. 야! 노이어? 노이어! 골키퍼라 좀 아쉽지만 노이어 나쁘지 않지? 워크아웃! 야 뭐야! 왜 이래! 제발요. 이탈리아? 12? 유벤투스? 키엘리니! 아이고! 야! 나 말디는 줄 알았어. 아.
해요.
야! 야! RM! 아! 아, 또 나왔네, 이 새끼. 인생 경기. 보웬. 아, 진짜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또. 야! 야, 인폼! 야! 야, 또! 야, 설마! 이연속은 뭐야, 씨발! 아니, 미쳤네. 이거 왜, 이게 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야! 인폼! 야, 야! 또 나! 야, 사연달 아니야! 뭐야, 이거! 이 미친 새끼가! 이 새끼 3일째네. 배짱을. 야, 그만 나와. 꿈에도 나오겠어. 야, 얘 뭐야. 나랑 뭐 있나?